아, 좀 피곤한데. 아, 이거 이렇다고 대놓고 잘 수도 없고. 다음 쉬는 시간이 기니까 그때 좀 자자. 참자, 참아. 아, 좀만 자야지.
블루, 너 왜 자?
오, 깜짝이야.
수업 끝 쉬는 시간.
에? 벌써 다 끝났어요? 아싸, 쉬는 시간. 네, 이번 이 책으로. 음, 지금이 어, 공룡 관련된 어, 읽어보자. 아, 좀 졸리네. 아, 좀 집중 안 되는데. 음, 아, 잠깐만. 음, 머리 좀 잡고 읽어야지. 아, 아, 집중 안 되는데. 아, 좀 졸리네. 선생님,
아, 그래, 블루.
저 그 화장실 가서 세수 좀 하고 올래. 하고 올게요.
어, 빨리 갔다 와야 된다.
음.
블루 졸려.
아, 좀 피곤해가지고, 아,
수업에 집중하자. 그래, 보기 좋다.
할게요. 아, 어, 아,
누가 이렇게 하품을 하니?
에?
다음부터 그러지 마.
아, 좀 하품 소리가 컸나 보다. 아, 죄송합니다.
알았어.
조, 졸음을 없애게 뺨을 한번 대어보자. 아, 시끄.